마음의 가장 깊은 동기까지 살피시는 예수님의 거룩한 가르침을 통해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세상의 모든 논리를 거슬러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명령 앞에 선 우리는 이제 그 모든 의로움이 어떤 마음과 동기로 드려져야 하는지를 다루는 산상수훈의 심장부로 들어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 나라 백성의 윤리적 삶의 무엇을 넘어 그 모든 삶의 외를 향해 그분의 빛을 비추십니다. 아무리 겉으로 보기에 선하고 옳은 종교적 행위라 할지라도 그것을 행하는 사람의 마음, 가장 깊은 중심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느냐에 따라 그 행위의 가치가 하늘과 땅 차이로 갈라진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가르침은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의 세 가지 핵심 기둥이었던 구제와 기도, 그리고 금식이라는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제시됩니다. 이 세 가지 경건의 행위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핵심 원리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의 무대가 사람 앞에서 하나님 앞으로, 즉 공개적인 연극 무대에서 은밀한 골방으로의 거대한 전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시는 하나님 나라는 더 많은 선행과 더 열정적인 기도를 통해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는 곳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시선과 동기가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 한 분의 시선에만 고정되는 새로운 차원의 삶의 방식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종교적인 위선과 자기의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사람들의 평가로부터 자유롭게 하여 하나님과의 깊고 친밀한 사랑의 관계로 이끄는 복음의 정수입니다. 위대한 교부 어거스틴은 그의 고백록에서 자신의 모든 선한 행위 속에도 얼마나 교묘하게 자기 사랑과 칭찬받고 싶은 욕망이 숨어 있는지를 처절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으로 행한다고 믿었던 많은 순간들 속에서조차 사람들의 시선이라는 미세한 독이 섞여 있음을 발견하고 탄식했습니다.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바로 이 인간 영혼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위선의 뿌리를 겨냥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반복적으로 경고하시는 대상은 위선자들, 헬라어 원어로는 휘포크리테스입니다. 이 단어는 본래 고대 그리스 연극 무대에서 가면을 쓰고 다른 사람인 척 연기하는 배우를 의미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경건함을 연기하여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으려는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마치 무대 위에서 자신의 본 모습을 숨기고 다른 역할을 연기하는 배우와 같다고 통찰하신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무대는 하나님 앞이 아니라 사람들 앞이었고, 그들의 유일한 관객은 하나님이 아니라 서로를 평가하는 인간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영혼은 하나님의 평가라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닌 사람들의 변덕스러운 평가라는 상대적인 기준 위에서 위태롭게 춤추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모든 선행과 눈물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의 표현이 아니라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이라는 값싼 보상을 얻기 위한 교묘하고 계산된 투자 행위와 조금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들의 운명에 대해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고 단호하게 선언하십니다. 이 말씀은 그들이 받을 상이 미래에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동시에 그들이 그토록 원했던 바로 그 상, 즉 사람들로부터 받는 덧없는 영광과 칭찬을 이미 충분히 받았다는 냉엄한 현실을 확인시켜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박수갈채가 그들이 받을 보상의 전부라는 이 선언은 우리의 신앙생활 전체를 관통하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 앞에 던집니다. 나의 신앙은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나의 섬김과 헌신, 나의 눈물과 기도는 과연 누구의 시선을 의식하고 있는가? cs루이스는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죄인 교만이 다른 모든 악덕이 그러하듯 본질적으로 경쟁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교만은 무언가를 소유하는 것에서 기쁨을 얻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소유하는 것에서 쾌감을 얻습니다. 마찬가지로 종교적인 교만은 내가 경건하다는 사실 자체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보다 더 경건하다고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망에서 비롯됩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인정받고 더 영적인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향한 우상숭배로 변질되고 맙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대안은 명확합니다. 그것은 바로 삶의 무대를 옮기는 것입니다. 수많은 관객이 지켜보는 시끄러운 광장에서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라는 단 한 분의 관객만이 존재하는 조용한 골방으로 우리의 삶의 중심을 옮길 때 비로소 우리의 모든 경건은 그 영원한 가치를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은밀함의 원리를 경건 생활의 첫 번째 실천인 구제에 적용하십니다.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위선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당시 어떤 위선자들은 자신이 가난한 자들을 위해 구제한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널리 알리기 위해 마치 왕의 행차를 알리듯 나팔을 불거나 요란한 방식으로 자신의 선행을 광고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들의 목적은 가난한 이웃의 필요를 채우는 것보다 자신의 관대함과 의로움을 사람들 앞에 과시하여 경건한 사람이라는 명성을 얻는 데 있었습니다. 그들의 손은 가난한 자를 향해 있었지만 그들의 눈은 주변 사람들의 반응을 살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구제는 이웃의 고통에 대한 순수한 연민의 반응이 아니라 자신의 평판을 관리하고 사회적 자본을 쌓으려는 이기적인 계산의 결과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연극적인 자선을 향해 다시 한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고 선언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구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가르치십니다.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이 말씀은 기독교 윤리의 역사 속에서 가장 유명한 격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문자적으로 우리의 왼손이 오른손의 행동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라는 불가능한 명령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행이 얼마나 철저하게 무의식적이고 자기 과시로부터 자유로워야 하는지를 강조하는 강력한 과장법입니다. 우리의 구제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사랑의 반응이 되어서 심지어 우리 자신조차도 그것을 대단한 선행으로 여기거나 자신의 의로움을 기록하는 장부에 기입할 필요를 느끼지 못하는 경지에 이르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른손이 하는 선행에 대해 왼손이 박수를 치며 자아도취에 빠지는 순간 그 선행은 이미 사람을 향한 연극으로 변질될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신이 행한 선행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위대한 스콜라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는 사랑의 본질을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선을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은밀한 구제는 바로 이 아퀴나스의 정의를 완벽하게 구현하는 행위입니다. 사람들의 칭찬이라는 나의 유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도움을 받는 사람의 유익과 그 일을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만을 순수하게 원하기 때문입니다. 헨리나우웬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정체성 위에 굳게 설 때 비로소 다른 사람의 인정이나 감사의 표현에 연연하지 않고 자유롭게 사랑을 베풀 수 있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은밀한 구제는 바로 이 영적 자유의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사람들의 칭찬이 없어도 괜찮고 아무도 나의 희생을 알아주지 않아도 서운하지 않은 이유는 은밀한 중에 나의 중심을 보시고 기뻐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시선만으로 나는 이미 충분히 만족하고 보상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자유야말로 하늘의 상급이 이 땅에서 미리 경험되는 순간이며 세상이 결코 줄 수 없는 참된 기쁨의 원천입니다. 경건 생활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도에 대해서도 주님은 동일한 은밀함의 원리를 적용하십니다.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당시 유대인들은 하루에 정해진 시간에 기도를 드렸는데 어떤 위선자들은 일부러 그 시간에 맞춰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장소로 나아가 자신의 경건함을 과시하는 기회를 삼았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대화가 아니라 유창하고 거룩하게 보이는 언어로 자신의 신앙심을 증명하려는 대중연설에 가까웠습니다. 그들의 기도는 하늘을 향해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귀를 향해 수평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20세기 신학의 거인 칼 바르트는 기도를 인간이 시작하는 행위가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이라고 정의했습니다. 기도의 주도권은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위선자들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사람들의 칭찬을 이끌어내려는 인간적인 자기 발화에 불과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의미 없는 말을 끝없이 중언부언하며 마치 주문을 외우듯이 기도하는 이방인들의 기도를 본받지 말라고 경고하십니다. 기도는 나의 정성이나 기도의 분량으로 신을 설득하여 내가 원하는 것을 억지로 얻어내는 마법적인 기술이 아니라 내가 입을 열기 전부터 이미 나의 모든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인격적인 아버지와의 친밀하고 신뢰 깊은 대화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기도의 이상적인 장소는 바로 골방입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 골방은 단순히 집안의 작은 방이라는 물리적인 공간을 넘어서 세상의 모든 소음과 다른 사람들의 시선, 그리고 나 자신의 복잡한 욕망으로부터 벗어나 오직 하나님과 나 1대1로 온전히 독대하는 영적인 상태를 상징합니다. 골방의 문을 닫는 행위는 나의 기도를 들으실 유일한 청중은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거룩한 신앙의 고백이며 세상의 모든 기대와 평가를 의지적으로 차단하겠다는 단호한 결단입니다.
이 은밀한 골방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는 비로소 모든 가식의 가면을 벗고 우리의 가장 솔직한 두려움과 부끄러움, 그리고 깊은 갈망을 하나님께 쏟아놓을 수 있으며 세상의 소음 속에서는 결코 들을 수 없었던 그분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귀를 열게 됩니다. 헨리 나우웬이 평생을 통해 강조했듯이 고독과 침묵은 하나님을 만나는 필수적인 통로입니다. 이 친밀함이야말로 기도의 본질이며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경건의 모습입니다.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는 약속은 우리가 골방에서 드린 기도가 결코 공허한 메아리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과 능력으로 우리의 공개적인 삶 속에서 열매 맺게 될 것이라는 놀라운 보증입니다. 경건 생활의 세 번째 기둥인 금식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는 정확히 동일한 구조와 논리를 가지고 가르치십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금식은 본래 자신의 죄와 연약함을 슬퍼하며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고 세상의 양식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임재만을 갈망한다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위선자들은 이 거룩한 금식을 또 다른 자기 과시의 수단으로 변질시켰습니다. 그들은 금식하는 동안 일부러 머리를 헝클어뜨리고 얼굴을 씻지 않아 초췌한 모습을 연출함으로써 주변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은 정말 대단한 영성의 소유자로구나라는 동정과 존경을 얻어내려 했습니다. 그들의 금식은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아니라 사람들의 인정을 향한 갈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의 배고픔은 육체적인 것이었을지 모르나 그들의 영혼은 사람들의 칭찬이라는 또 다른 양식을 구하고 있었습니다. 나치에 저항하다 순교한 위대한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는 그의 명저 나를 따르라에서 값싼 은혜와 값비싼 은혜를 날카롭게 구분했습니다. 값싼 은혜가 회개 없는 용서와 제자도 없는 신앙을 말한다면 값비싼 은혜는 우리를 부르시기 위해 그리스도께서 치르신 대가이며 또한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 위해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입니다. 위선자들의 금식은 바로 이 값싼 은혜의 한 형태였습니다. 아무런 내적인 변화 없이 그저 경건의 모양만을 흉내내어 사람들의 인정을 얻으려는 값싼 종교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자기 학대적인 경건의 연극을 단호히 거부하시고 참된 금식의 길을 제시하십니다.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는 행위는 당시 유대 사회에서 기쁨과 축제의 날에 하던 행동이었습니다. 이것은 금식이 더 이상 슬픔과 고통의 표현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그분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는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놀라운 역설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금식을 아시는 유일한 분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과 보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은밀한 금식은 우리의 경건의 동기를 가장 순수하게 정화하는 강력한 영적 훈련입니다. 나의 가장 큰 희생과 헌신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심지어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 나의 영적인 수고를 눈치채지 못할 때, 나는 과연 서운함 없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의 인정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할 수 있는가? 이 질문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이 과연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정직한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구제와 기도와 금식이라는 세 가지 경건의 행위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은 결국 하나님 나라의 모든 의로움이 은밀함이라는 토양 속에서 자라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경건은 더 이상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먹고 자라는 연약한 식물이 아니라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의 시선이라는 햇빛과 이슬을 먹고 자라나는 견고한 생명나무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은밀함의 영성은 우리를 억압하는 무거운 율법이 아니라 우리를 끝없는 비교의식과 인정욕구의 감옥에서 해방시켜 진정한 자유와 안식으로 이끄는 복음의 초대장입니다. 사람들의 평가라는 변덕스러운 파도 위에서 위태롭게 서핑하는 삶을 멈추고 오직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견고한 반석 위에 우리의 삶의 집을 짓는 것. 그것이 바로 은밀한 경건의 핵심입니다. 이 초대에 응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의 무대를 시끄러운 광장에서 고요한 골방으로 옮기기로 결단할 때 우리는 비로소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참된 기쁨과 평안, 그리고 하늘의 상급을 지금 여기서부터 풍성히 누리게 될 것입니다. 어거스틴은 그의 생애 말년에 이르러 자신의 모든 행위가 결국 하나님의 은혜에서 비롯되었음을 깊이 깨닫고 주님, 당신이 주신 것을 당신께 바칠 뿐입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경건 또한 그러해야 합니다. 나의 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칼 바르트가 강조했듯이 우리의 모든 신앙 행위는 우리 자신에게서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찾아오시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응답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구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작은 응답이며, 우리의 기도는 우리를 부르시는 그분의 음성에 대한 응답이고, 우리의 금식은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내어주신 그리스도를 더욱 갈망하는 사랑의 응답이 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모든 경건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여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사람들의 시선이라는 우상으로부터 자유로워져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와의 깊고도 친밀한 사랑의 관계 안에서 참된 안식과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저희의 겉모습이 아닌 마음의 동기를 살피시는 주님 앞에 정직하게 섭니다. 저희는 너무나 자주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을 갈망하며 저희의 경건을 연기했던 위선자들이었음을 이 시간 눈물로 고백합니다. 저희의 모든 섬김과 기도와 희생이 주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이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을 높이려는 교묘한 자기 의의 표현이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 삶의 무대를 사람들 앞에서 주님 앞으로 옮기기 원합니다. 저희의 모든 행위의 유일한 관객이 되어 주시고 저희의 모든 동기의 유일한 목적이 되어 주시옵소서. 저희를 인정 욕구의 노예 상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오직 은밀한 중에 보시는 아버지의 사랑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저희의 모든 삶이 더 이상 저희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의 영광을 위한 거룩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